뉴데일리 시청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김성일의 글로벌 환경과 과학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중국의 기후변화 위기와 중국 공산당의 잘못된 대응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미국 블룸버그 칠월 십이일자 기사입니다. 전례 없는 폭염이 북반부의 넓은 지역을 휩쓸고 있는 가운데 중국은 국민들에게 또 다른 홍수와 가뭄의 위기에 대비하라고 중국 공산당이 말하고 있습니다. 중국 기후변화센터는 올 여름 동안 극단적인 기상사건에 직면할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강수량이 평년보다 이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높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아홉 개의 지방을 흐르는 황하강을 포함한 일부 주요 강들은 심각한 홍수를 일으킬 수 있답니다. 별도의 보고서에서 중국 기상청은 상반기 평균 기온이 천구백육십일 년 이래 가장 높았고 이는 평년 기온보다 약 일 점 이 도 높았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한 번도 기후변화를 언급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중국인들이 그리 좋아하는 소셜미디어에서도 많은 관심을 끌지 못합니다. 광둥성의 제조업 중심지는 예상보다 더운 날씨로 인해서 부분적으로 전력 중단 사태가 발생했다고 국내 뉴스기관들이 보도했을 때에도 공장들을 며칠 동안 문 닫게 만든 엄청난 사건임에도 불구하고 지구온난화 문제에 대한 논의는 전혀 없었습니다. 중국 기상청은 무책임하고 불필요한 두려움을 야기하는 기후변화의 위험을 강조하지 않는다고 한 연구원이 말합니다. 정부의 기본 입장이라니 이게 무슨 소리인가요? 자기들은 기후변화에 대한 연구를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정확한 과학적 자료가 아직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책임질 일을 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작년부터 줄기차게 시진핑 주석은 이천육십 년도까지 탄소 배출량을 제로로 하겠다는 공약을 국제사회에 강조하고 있습니다. 중국을 기후변화 관련 글로벌 리더로 확립하고 싶다는 의지 표현입니다. 그러나 자국민들에게는 미국의 최근 산불에서 유럽의 폭염에 이르기까지 세계의 다른 지역에서 발생하는 불행만 언급할 뿐 중국 내의 지구온난화의 영향에 대한 언급은 통제하고 있습니다. 중국 정부에 대한 비판을 불러올 수 있는 위험을 사전에 제거하겠다는 거지요. 중국 공산당의 일관적인 언론 통제입니다. 감추고 속이고 하는 거지요. 지난 여름 중국의 수십 년 만의 최악의 홍수로 이백칠십구 명이 죽거나 실종되면서 일부 소셜미디어 사용자들은 북극의 폭우와 기록적인 기온 사이의 연관성을 언급하기 시작했습니다. 슝 리엔춘 국립기후센터장은 기자회견에서 두 현상이 관련성이 없는 사안이라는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정말 과간입니다.
중국 공산당은 기후변화 문제는 중국이 세계를 주도해 해결할 문제라고 큰소리를 치지만 정작 자국민의 일상생활에 미치는 영향은 아니라고 합니다. 당연히 틀린 말입니다. 몇 가지 예를 드립니다. 주강 삼각주는 중국이 주강 하구의 광저우, 홍콩, 선전, 마카오를 연결하는 삼각지대를 중심으로 하는 지역을 말합니다. 영국의 한 위기관리회사의 최근 보고서에 의하면 수천만 명의 사람들이 살고 있는 제조 중심지인 이곳은 이천백 년까지 최소 육십칠 센티미터에서 최대 이 미터의 해수면 상승이 예상된다고 합니다. 세계에서 해수면 상승에 따른 가장 큰 피해를 입을 지역이라는 뜻입니다. 일억 삼천만 명의 인구가 살고 있는 중국 남부의 제조 중심지인 광둥성의 도시들은 오월 중순부터 공장의 전력 사용을 제한해 왔습니다. 폭염으로 전력 사용량이 급증했기 때문입니다. 중국 중남부의 후난성도 동일한 악조건에 봉착해 있습니다. 지난 겨울 전력 공급 부족 후에 이천이십오 년까지 기존 전력 용량의 절반 이상인 십이 기가와트의 석탄 화력을 새로 생산할 계획이라고 발표했습니다. 시진핑이 점차 줄여 없애겠다는 석탄 화력 발전소이기에 공산당이 황당해야 합니다. 공산당이 아무리 배출가스 감축과 에너지 안보의 압력에 직면할 것이라고 협박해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게 지방정부의 현실입니다. 에너지의 수요는 급증하는데 탄소 배출을 감축하라는 현실성 없는 이야기를 귀 기울여 듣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 공산당의 탄소 중립 선언을 말뿐인 공약이 아닌가 국제사회가 우려의 눈으로 쳐다보는 겁니다. 삼 년 전 매사추세츠 공과대학 엠아이티의 한 연구도 중국에서 가장 인구가 많고 농업적으로 중요한 지역인 북경 인근 화베이 평원의 일부는 사람이 살 수 없을 정도의 치명적인 폭염의 위험에 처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나 중국민들은 대부분 중국 내 기후위기의 시급성이나 그것이 미래에 어떤 의미를 갖는지 거의 모른다는 겁니다. 이렇게 공산당이 자국민들에게 기후 진실을 계속 감추고 통제하기 때문에 중국 정부의 녹색 의제가 대부분 지방정부의 반대에 부딪히게 된다고 중국 내 한 비정부 단체가 말합니다. 사실은 동일하게 중요한 이유가 또 있습니다. 공산당은 탄소를 줄이라고 공허한 말만 하면 되지만 지방정부는 더 중요한 경제성장의 목표를 달성해야 하고 또 대부분 과다한 탄소 배출을 일으키고 있는 기업들에 고용된 주민들의 일자리와 민생을 챙겨야 하니까요. 기후변화의 대표적인 피해 국가가 될 중국, 그리고 그 옆에 우리나라, 우리의 미래 운명이 걱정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